찬미예수님, 네, 설이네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세뱃돈은 안 주셔도 되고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늘 설 미사는 항상 무서운 이야기부터 시작을 해요. 깨어 있어라. 안 깨어 있으면 큰일 난다 라는 이야기부터 이렇게 시작하는 이유는 항상 시작이라는 게 좋기는 하지만 준비를 잘 스타트를 못하면 우리가 이제 진짜 기쁨을 얻어야 하는 것은 결말이지 시작이 아니죠. 그래서 100m 출발할 때 어떻게 준비를 하느냐에 따라서 나중에 결승전에서 기쁨을 이제 누릴 수가 있는 거죠. 따라서 준비하고 깨어 있어라 라고 하는 내용이 이제 항상 본문인데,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도 한 해를 시작하는 게, 이스라엘은 보통 이제 7월 1일이 한 해의 시작이에요. 근데 이제 7월 12일이 이제 욤 키푸르라고 해서 속죄의 제사를 지내는 날이에요. 그러니까 한 해를 시작할 때 하느님의 은총을 받기 위해서 내가 그 이전 동안 살아왔던 것을 속죄하고 깨끗한 마음으로 시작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도 또 한 해를 시작하는데 또 연말에 후회가 없도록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함께 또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희는 허리에 띠를 메고, 띠를 맨다는 거는 허리띠를 이제 차고 있는다는 거죠. 언제든 뛰어나갈 수 있어야 하는 건데, 고무줄로 된 잠옷을 입고 있다가 제가 사제관에서 갑자기 전화를 받으면 바로 뛰어나갈 수는 없는 거죠. 그것이 바로 허리띠를 메고 있다는 거는 바로 무언가를 할 수 있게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거죠. 등불을 켜놓고 있어라 라고 하는 거는 이제 밤낮이 없이 언제 오더라도 준비가 되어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저도 어렸을 때 이제 집에서 비디오를 볼 때 어머니께서 이제 들어오시면 바로 알 수 있도록 문에다가 돌로 바위로 이렇게 막아놨죠. 그래서 어머니가 이거 집에 있는데 이걸 왜 막아놔 <laughs> 그러며 <laughs> 깨 이렇게 힘겹게 열 때 제가 재빠르게 깨어 있었죠. 이렇게 항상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혼인잔치에서 돌아오는 주인이, 그러니까 놀다가 낮에 돌아올지 새벽에 돌아올지 모르는 거죠. 혼인잔치는. 그러니까 항상 그 주인을 기다리는 것처럼 깨어 있으라고 하는 거고요. 그래서 행복하여라 주인이 와서 볼 때 깨어있는 종들. 그래서 깨어있으면 내가 너희들에게 식탁에 앉히고 시중들 거야. 그래서 내가 너희에게 정말 고생했다라고 하는 보상을 주겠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그 종들은 행복하다라고 하는 거고요. 그래서 사람의 아들이 올 때도 그렇게 될 거다. 한 해의 시작은 우리 인생의 시작과 비슷하죠. 한 해의 시작을 잘 하면 한 해에 이렇게 기쁨이 오지만 또 인생의 시작도 제대로 하지 못하면 막판에 이제 곤란한 상황을 겪게 되죠. 죽지 않으려고 발버둥을 치고 또 마찬가지인 거죠. 아, 올해도 그냥 한 일 없이 나이 한 살 더 먹었구나. 이런 게 있어서는 안 되겠죠. 그래서 우리 연말에 정말 보람있게 살았고 그래도 하느님께서 뭐 직접은 아니더라도 우리 양심 안에서 칭찬해주는 한 해가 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류한이라고 하는 이분은 굉장히 유명한 분이죠. 다 아시죠? 저도 처음 들어봤는데 이분이 이제 지금 사형 선고를 받고 이제 경찰이 어깨를 이렇게 탁 치고 일어납시다라고 할 때 오열하는 이제 장면이에요. 류한이라고 하는 사람의 재산은 7조 원 정도가 됐습니다. 가난한 집에서 태어나서 근데 이제 뭐 부동산으로 부를 이제 불렸는데 그 과정에서 많은 사람 한 9명 정도를 무참하게 이제 살해를 했던 사람이고, 그래서 이 사람과 함께 4명이 이제 사형을 당하게 되는데 거기에 동생도 있죠. 이 사람이 이제 죽기 직전에 한 말이 이제 유명해서 한번 읽어 드리겠습니다. 시작을 잘못하면 막판에 이렇게 된다는 거죠. 다시 한번 인생을 살 수 있다면 노점이나 작은 가게를 차리고 가족을 돌보면서 살고 싶다. 내 야망과 인생 모든 게 잠깐인 것을, 그리 모질게 살지 않아도 되는 것을, 바람의 말에 귀를 기울이며 물처럼 그냥 흐르며 살아도 되는 것을, 악쓰고 소리 지르며 악착같이 살지 않아도 되는 것을, 말 한마디 참고 물 한 모금 먼저 건네주며 잘난 것만 재지 말고 못난 것도 보듬으면서 거울 속에 자신을 바라보듯이 서로 불쌍히 여기며 원망하고 미워하지 말고 용서하며 살 걸 그랬어. 세월의 흐름 속에서 모든 게 잠깐인 삶을 살아간다는 것을, 흐르는 물은 늘 그 자리에 있지 않다는 것을 왜 나만 모르고 살았을꼬. 2015년 2월 사형을 기다리며. 아니, 글도 잘 쓰고. <laughs> 그러니까 물 흐르듯이 우리도 언젠가는 이제 이 세상에서 산 값을 치러야 하는데, 그것을 모르고 이제 너는 이제 죽어. 그게 이제 주님께서 방문하시는 때인 거죠. 그때가 되면 아는 거죠. 주님께서 원하신 삶을 살지 않았구나. 분명히 하느님은 안 믿겠죠. 안 믿으면서도 후회가 되는 거죠. 왜? 안 믿는 사람들 안에서도 양심 안에서 이 세상을 그렇게 생존만을 위해서 살아서는 안 된다는 법이 새겨져 있어요. 그래서 죽을 때면 다 하느님이 어딨어? 라고 하고 주먹만 믿으면서 살던 사람들도 크게 후회를 하게 되죠. 왜 조지 버나드 쇼라고 하는 그 분의 이제 무덤에 묘비에 있는 것으로 유명해진 말이 있죠. 우물쭈물하다가 내 이럴 줄 알았지. 뭐 원래 뜻은 이제 그건 아니라고는 하는데, 그래도 이제 멋있잖아요. 우물쭈물하다가 내 이럴 줄 알았지. 그러니까 우리 인생이 왜 정말 한 인생 사는데 우물쭈물하게 될까요? 시험이 있다면 그 시험을 위해서 붙고 싶은 사람이라면 우물쭈물하진 않겠죠. 그 시험을 위해서 열심히 준비를 하겠죠. 근데 어떤 사람들은 우물쭈물하다가 시험 날짜가 다가올수록 점점 더 이제 긴장되고 힘들어지는 거죠. 그렇게 왜 우리들은 그렇게 살아갈까? 이분은 피아니스트, 우리 이 김용배 피아니스트인데 굉장히 유명한 분이라고 이제 하는데 뭐 거의 전설로 불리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분이 그 미국에서 유학 시절 때 이제 공부할 때 실내악 수업을 하는데 거기 이제 기말고사에서 몇 명이 이제 같이 연주를 하는 거죠.
그때 막 이제 뭐 이분은 워낙 잘 치니까 자신이 있었대요. 근데 거기 이제 교수님들 중에 나이가 든 교수님이 옆으로 이렇게 오더니 앉더니 이제 친절하게 이렇게 책장을 넘겨주시는 거예요. 악보를. 그래서 야, 정말 당대로는 쳐다볼 수도 없는 이제 위대한 그 교수님이 자기의 책장을 이렇게 넘겨주니까 너무 좋은 거죠. 이렇게 막 치면서 나를 인정해 주시는구나. 막 그러다가 근데 이제 치고 있는데 넘겨야 될 부분이 됐는데 안 넘기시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막 치고 있는데 큰일 났네 이거. <laughs> 그래서 이게 그분이 넘겨주시고 있는데 내가 갑자기 손을 댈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끝까지 기다리다가 잠시 멈추고, 그러니까 이제 다른 사람들이랑 같이 음악을 하고 있는데 혼자 멈추면 <laughs> 이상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리고 자기가 이렇게 이제 넘겨야만 했던 거죠. <clears throat> 그러면서 그 교수님이 그랬다는 거예요. 연주 도중에는 온갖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네. 피아니스트는 그런 상황에 대비해 넘기기 직전에 한두 줄, 그 다음 장에 한두 줄은 꼭 외우고 있어야 돌발 상황에 부닥치더라도 당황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연주할 수 있는 거야. 100% 준비는 항상 부족하다는 것을 명심하도록 하게. 100% 준비했는데 100% 준비한 게 항상 부족하다라는 것을 알려주기 위해서 이분이 그래 너 잘해. 예, 잘하는 건 알지만 요거는 부족할 거야 라고 알려주기 위해서 이렇게 하신 거죠. 준비해라. 근데 이 사람이 지금 준비하지 못하는 이유는 뭐예요? 내가 이 노 교수가 이것을 넘겨줄 수 있는 자격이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인 거죠. 그 교만인 거죠. 아, 이 사람이 나한테 이런 것을 당연히 해줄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걸 뭐라 그래? 남들이 나한테 뭔가를 당연히 주는 거. 그것을 우리 사회학에서는 전문 용어로 공짜라고 하죠. 그렇죠? 공짜. 그러니까 <laughs> 이 세상에 공짜는 있을까요? 없을까요? 그 어떤 경제학자가 한 말 중에 이제 유명한 말인 건데, 이 세상에 공짜 점심과 같은 그런 공짜는 없어. 그런 건 없어. 라고 하는 말인 건데, 어떤 임금이 이제 뭐 솔로몬이라고 하기도 하고, 또 진시황이라고 하기도 하고, 뭐 그건 중요한 게 아니죠. 뭐 책을 다 태워버리는데, 그래도 뭐 지혜는 좀 남겨야 될 것 같아서 책을 조금 세상에 있는 책들 중에서 지혜를 좀 이렇게 간추려 모아라 그랬더니 그 간추려 모은 지혜가 12권이 됐대요. 근데 이제 야, 12권 너무 많아. 그냥 한 문장으로 해. 그랬더니 이제 이 사람들이 결국에는 가져온 한 문장이 공짜는 없다. 세상에 공짜는 없다. 이런 진리, 이 엄청난 진리인 거죠. 우리가 뭔가를 준비한다 라고 하는 거는 내가 뭔가를 준비한다는 게 아니라 내가 받은 것에 대해서 그것이 공짜가 되지 않게 내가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이들은 막 공부를 한다. 아이들이 공부를 한다. 그러면 이 아이들은 물론 뭐 자기들을 위해서 공부를 하는 걸 수는 있어도 부모님한테서 받은 게 본인들은 공짜라고 생각할까요? 공짜라고 생각하지 않을까요? 공짜라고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내가 이 양반들이 계속 나한테 젖을 주고 기저귀를 갈아줘? 왜 이렇게 해주지? 세상에 공짜는 없는데. 그러면은 이 양반들이 뭘 원하지? 그래, 두 발이라도 한번 걸어볼까? 혹은 말이라도 한번 해볼까? 그 사람, 그 부모가 당연히 주는 것에 대해서도, 그리고 또 부모가 당연히 주진 않죠. 또 말을 해야 될 때는 말을 해야 되고 학교에 가야 될 때는 학교 가야 되고 그런 걸 보잖아요. 그 다른 애들보다 느리면 불안해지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자녀들에게 해주면서도 무언가를 바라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부모가 창조자가 되어서도 무언가를 줄 때 공짜는 없다는 거죠. 근데 문제는 우리 인생은 우리가 공짜라고 생각하는 게 문제인 거죠. 그러니까 인생도 밥도 그렇고 그런데 우리의 생명, 이 세상에서 존재하게 된 이 시간, 이런 모든 것들이 내 영혼, 생명 이런 것도 다 공짜라고 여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짜기 때문에 내가 그것에 대해서 보답해야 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숙제를 해서 내가 이제 시험 시간에 내야 될 필요가 없는 거죠. 근데 하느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언가를 주신 거죠. 생명을 주셨고, 그렇다면 그것은 공짜가 아닌 거죠. 저도 공짜 좋아하다가 여러 번 당한 적이 있는데, 뭐 백화점에서 이렇게 생선 팔고 나왔는데 남은 거라고 막 저를 막 불러 세워가지고 했더니 마음씨 착한 저는 그냥 40 몇만 원어치 다 사가지고 돌렸더니 속안이 텅 빈 막 이런 거. <laughs> 그래갖고 그리고 뭐 당첨이 됐다는 거죠. 뭐 그 리조트. 그래가지고 제가 그런 거에 속을 리가 없잖아요. 인터넷 다 뒤져보고 했더니 진짜 리조트가 있고, 예, 그 회원값이 너무 비쌌는데, 예, 근데 싸게 주는 거예요. 근데 한 240만 원은 내야 돼요.
근데 이제 240만 원어치 어차피 쿠폰을 주니까 공짜인 거죠. 그거 이렇게 공짜로 가서 사니까. 그래가지고 몇 년 뒤에 이제 여기로 가서 숙박을 하려고 했더니 망했대요. 망했대요. 아무튼 공짜는 <laughs> 내가 추천을 해서 내가 그 추천을 다 교만 때문인 거죠. 내가 추천을 해서 내가 당첨이 될 수 있는 사람이라고 믿기 때문에 그 공짜가 당연, 그 사람들은 이제 회사가 망해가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몇 명이라도 빨리 회원을 모아서 돈이라도 얼마씩 해서 이제 자기들끼리 어떻게 하려고 했던 거죠. 그래서 많은 사람이 당한 거죠. 그 중에 한 명이 저고. 그러니까 그 당하는 사람들이 다 뭘 좋아하는 사람들, 공짜. 세상에 공짜는 없는 건데. 그러니까 내가 공짜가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항상 이렇게 준비가 안 돼 있고 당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들은 만약에 주인이었으면 뭐 이럴 필요가 없는 거죠. 근데 종들이잖아요. 종들은 다 받은 거잖아요. 받았으면 내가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 거잖아요. 언젠가 이 받은 것에 숙제 검사를 혹은 시험을 보러 주인이 올 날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가 종이기 때문에 내가 받았다라고 생각을 하면, 아이들도 부모님한테 받았다라고 생각을 하면 부모님한테 우등상이라도 하나 갖다 드리려고 공부를 하게 되잖아요. 그 준비를 하게 되는 거죠. 이 세상에서 준비하지 않는 이유는 내가 이 세상에서 내 생명이든 뭐든 시간이든 삶이든 이런 것들이 그냥 저절로 주어졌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어떻게 여러분들 누가 지나가는데 한 1억 가지고 와서 이렇게 쓰세요. 이렇게 주면 여러분들은 그걸 낼름 받을 거예요? 아니면은 이상한 눈초리로 쳐다볼 거예요? 낼름 받는다고요? <laughs> 그래서 그 사람들, 그러니까 낼름 받지는 않을 거 아니야. 1억, 만약에 100억 정도면 그냥 그래 죽이든지 살리든지 100억 일단 받고 쓰고 보자 그랬는데 1억 정도면 애매하잖아. 얘는 그 장기를 빼갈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애매하잖아 이거. 그래가지고 아무튼 그렇게 막 받지는 않잖아. 왜냐하면은 우리가 알잖아요, 그쵸? 세상에 공짜는 없다는 거. 근데 1억도 공짜로 받지를 않는데, 예? 우리가 이 눈이 하나 하려면 1억 넘잖아요, 그쵸? 뭐 생명도 마찬가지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을 다 받아놓고, 그런 것들은 우리가 그냥 공짜로 생겼다고 생각을 하니까 이게 이 세상에서 숙제를 안 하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준비를 안 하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세상을 허투루 살지 않고 하느님을 만날 준비를 하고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 장치를 하느님께서 마련해 주셨는데 왜 안 나오나 이제 그렇게 생각하신 분도 있을 텐데 십일조죠. 결국에는 그 장치가 선악과인 거예요.
너희들 이 세상에서 누리고 사는 거 그거 공짜 아니다. 그거 다 내가 주는 거다. 이거 좀 기억해 줄래? 그리고 그 나무 하나만 나한테 좀 바쳐줄래? 그걸 공짜 아니다, 아니네. <laughs> 내가 주는 거야. 그러니까 주는 거면 어떤 공짜가 아니잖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그분이 원하는 무언가를 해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게 동물들에게 이름을 지어주는 거죠. 영혼을 구원하는 일인 거죠. 그것을 잊지 말라고 해놓은 이것이 이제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이제 바치라고 한 거죠. 그걸 바치지 않으면은 이제 다 내 거야, 다 공짜야. 그러면 굳이 이 세상에서 하느님을 위해서 뭔가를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뭐 어떻게 살겠어요? 아까 그 사형 받은 사람처럼 내 생존만을 위해서 살게 되겠죠. 그러다가 결국에는 이제 그런 처지를 맞게 되겠죠. 우리들 올 한 해 이렇게 시작하는데 새해부터 돈 얘기해서 미안하지만 이렇게 11조를 한번 내보고 시작하면 어떠실까요? 저희도 1인 1교무금 통장을 갖는 게 이제 목표인데 올 한 해 그래서 이제 다 낼 수 있도록 가정 방문을 하면서 일일이 <laughs> 체크를, 물론 문 걸어 잠그시는 분도 있으시긴 하겠지만, 이게 정말 우리 봉헌의 의미가 없어진 게 정말 제일 큰 문제인 거죠. 그래서 우리 다시 이것을 조금 회복하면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 한 해 그리고 한 인생이 절대 공짜가 아니라는 거를 되새기기 위해서 하느님께 당신이 주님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11조 혹은 그냥 교무금이라도 이렇게 낼 수 있다면, 아, 내가 사는 삶이 그냥 공짜가 아니구나. 그럼 하느님께 뭔가 보답을 해드려야지 라고 살게 된다면 마지막 때에는 후회 없는 삶을 살게 된다는 거, 그것이 봉헌으로부터 시작된다는 거 또 잊지 않고 또 한 해 정말 새해 정말 복을 많이 받을 수 있는 <laughs> 그런 또 준비가 잘 되는 또 새해 오늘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축복을 내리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주님과 함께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